근데 진짜 몇몇 구간들은 선을 많이 넘었어. 욕을 하고 싶진 않은데 진짜 같이도 만들었네 라는 말이 저절로 나오는 수준이에요. 아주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게 가장 큰 문제 중 하나는 내 성장에 비해서 적들이 지나치게 강해요. 체력도 너무 많고. 실크송에서 내가 성장하는 방법은 종의 심장에서 NPC를 통해서 1회 무료 강화가 가능하고 이후에는 해당 NPC를 통해서 무기 강화가 가능하거든요. 이것 말고는 내가 강해진다라는 느낌을 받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참고로 저는 종의 심장에서 강화가 가능하다는 걸 이 대본을 쓰는 지금 사실상 최종 보스만 남은 상황에서 처음 알았어요. 어쩐지 <laughs> 존나게 어렵더라 진짜. 보스마다 진짜 거의 100대 가까이 쳐서 죽인 것 같아요. 뭐 여튼 저 무기 강화를 제외하면 새로운 스킬도 배울 수가 있는데 이 스킬이 데미지가 세냐 뭐 그런 것도 아니고 플랫포머 게임으로서 갖춰야 되는 대시, 벽에 붙기, 뭐 2단 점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들은 전투에서 보조수단이라서 내가 강해졌다라는 느낌을 받기는 사실 어렵죠. 근데 적들은 물론 제가 노강화로 온 거라 그렇기도 하지만 체력이 너무 많아요. 나는 바늘로 존나 찌르는 것 같은데 절대 안 되죠. 그게 진짜 계열받아요 진짜. 그럼 그렇다고 적들의 패턴이 막 엄청 다채롭고 와 진짜 잘 짰다 이런 생각이 드냐? 그건 또 아니다. 대부분의 적들이 많은 패턴을 가지고 있기보다는 되게 단순한 패턴을 갖고 있는데 쫄몹들을 소환하는 보스가 너무 많아요. 근데 이 단순한 패턴을 가진 몹 두세 마리가 한 번에 때리니까 진짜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 정신이 나갈 것 같은데 이 어려움이 극도로 몰려있는 보스들이 후반부에 정말로 자주 등장을 해서 잘 만든 보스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니라 그냥 그냥 욕이 저절로 나. 특히 야수벌레 이 새끼는 진짜 돌아버린 줄 알았어요 진짜. 소울류 수준의 난이도는 보통 진행 구간이 막히면 장비를 점검하게 되거든요. 근데 이건 뭐 장비를 점검할 게 없어. 전투에 크게 도움이 되는 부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너무 제한적이니까 잠깐 장비창을 봤다가 다시 기존 세팅대로 그냥 무한 try를 그냥 들이박는 거예요. 아 근데 보상이 좋냐? 그것도 아니에요. 대부분의 보상을 그냥 통행료, 여기 그냥 지나가세요, 딱 이런 느낌. 이 정도 수준의 보상이라는 거죠. 심지어 게임 후반부에는 이 개 같은 쫄몹들을 8번 연속으로 싸움을 붙이는 구간이 있는데 필수로 가야 되는 구간으로 알고 있어요. 근데 진짜 이게 진짜 와 진짜 말이 안 나오는 수준이에요. 이 정도로 막히면 보통 아 뭔가 단단히 잘못됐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방법을 도저히 모르겠으니까 정신이 나갈 것 같아요 진짜. 소울류는 뭐 레벨업이라도 하고 오지 라는 생각을 할 텐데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진짜 모르겠어요. 여기에 더해서 뭐 휴식 포인트 간의 거리, 새로운 지역이 열릴 때마다 이번엔 얼마나 같을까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게임 내에 사용되는 재화는 어떤 놈은 떨어뜨리고 어떤 놈은 드랍을 안 해요. 그래서 항상 부족해. NPC 새끼들은 묵주가 뭐 니 집 개 이름인 것처럼 최소 500개 이상은 내놓으라고 하고 있으니까 솔직히 짜증이 짜증이 그 후반부에는 너무 많이 나요. 근데 재미가 있긴 있다. 없진 않아요. 하지만 이 지옥 같은 쇼컷 사이를 뚫고 갈 만한 보스전이 매번 즐겁지는 않았다. 그래도 중후반부까지는 좀 괜찮았는데 그 후반부로 가면서부터 그냥 뇌절을 아주 세게 해버린다. 이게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거죠. 만들다 만들다가 너네 이것까지 깰 수 있나 한번 보자 라는 느낌으로 만든 듯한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제 생각에 이거 6년 동안 개발을 하느라 개발자 본인이 그냥 고인물이 된 것 같아요. 쌉고인물이 돼가지고 이 정도면 할만하지 않나? 이렇게 된 게 아닐까. 제가 리뷰하면서 게임 그 후반부에 평이 이렇게 갈리는 게임이 많진 않은데 이렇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네요. 진짜. 이 리뷰의 느낌은 아니고 그냥 좀 리뷰 절망편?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다음 영상은 진보스를 노히트로 깨는 걸 한번 하지 않을까. 자, 어쨌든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깼다 씨발! 와, 깼다.